구글에서 Gemini 이 점 영을 출시했습니다. 에이전트 시대를 위한 구글의 새로운 AI 모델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성능이 엄청납니다. 벤치마크 Gemini 일 점 오 프로 그리고 Gemini 이 점 영의 플래시 모델 이 두 개를 비교해봤을 때 Gemini 이 점 영 플래시가 이전 프로 모델 제일 업그레이드된 모델보다 성능이 거의 다 좋습니다. 이런 것들에선 다 앞서고 있죠. 플래시 모델이 이전 프로 모델을 한참 뛰어넘었습니다. 가벼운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좋아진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플래시 모델이라는 걸 약간 감안할 필요는 있습니다. 이제 메인 모델이 나오면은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그 다음에 Gemini 이 점 영으로 에이전트형 AI 경험 제공. 요게 재밌는 데모들이 많습니다. Project Astra, Project Mariner, Jules 이렇게 세 가지를 메인으로 데모를 공개했습니다.
Think, plan, remember, and take action.
에이전트를 되게 함축적으로 잘 설명해 준 것 같아요. 생각하고 기억한 걸 기반으로 액션을 수행한다. 네, Project Astra 요거는 이제 구글 아이오 행사에서도 공개한 기능인데
What can you tell me about this sculpture?
The sculpture you're seeing is called My World in Your World by Eva Rothschild, located in Lewis Cubitt Park in London.
What kind of themes does her work explore?
She creates abstract sculpture that invite viewers to interact with and interpret their surroundings in new ways.
네, 이렇게 이제 지금 보고 있는 작품을 기반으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대화해주는 걸 볼 수가 있죠. 구글 검색, 구글 렌즈, 구글 맵스 이걸 같이 활용할 수가 있다고 해요. 여기서 아마 구글 검색이나 구글 맵스 이런 tool use까지 포함한 데모지 않을까 싶어요. 구글의 다양한 도구들과 좀 결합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기억력이 최대 십 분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 분간 본 데이터들은 다 기억을 하고 있어가지고 기억하고 얘기할 수 있다까지도 업데이트가 된 기능입니다.
Est-ce que tu peux me dire quelque chose d'intéressant à propos de ces lanternes?
Les lanternes que vous voyez font partie de la porte d'entrée de Chinatown à Londres.
பத்தி வேற ஏதாச்சும் சொல்ல முடியுங்களா?
இது லண்டனில் உள்ள Chinatown நுழைவாயில்.
네, 이렇게 언어를 바꿔가면서 얘기하는데도 다양한 언어에 대해서 혼합적으로 이해하고 적절하게 답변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죠.
Taking
그래서 multi language가 가능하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roject Mariner가 좀 새롭게 나온 기능입니다. 네, 이용자를 대신해서 작업을 완료할 에이전트. 네, 요거는 앤트로픽의 Computer Use라는 게 있었죠. 그래서 컴퓨터를 알아서 막 조작하면서 일들을 수행하는 에이전트, 그거의 구글판입니다. 구글이라 그런지 크롬 extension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좀 다양한 작업들을 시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한국에서 치면 뭐 아이디어스 같은 플랫폼, 여기에 내 카트에 추가해달라 라고 하는 되게 다양한 크게 세 가지 작업을 시킨 걸 볼 수가 있죠. 네, 알아서 오
The agent uses the web to take action and find what you're looking for.
알아서 이 모든 작업을 다 자동으로 수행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extension이 지금 열려 있고 여기에서 이제 에이전트가 수행을 하면 브라우저를 막 조작해가면서 다양한 작업들을 수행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직접 뭐 Selenium이랑 자동화 코드 같은 걸 짜가지고 수행을 해야 됐다면 이제는 AI 에이전트가 알아서 화면을 보면서 눌러가면서 작업들을 수행한다는 거죠. Project Mariner 좀 더 상세한 데모입니다. 이 company들의 연락처를 찾고 싶다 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Find their websites, and look up a contact email. Starts by searching Google for benchmark climate. And now it's going to click into the website, finds the email address, it remembers it, And moves on to the next company.
오, 아, 직접 검색하고 있어요, 에이아이가. 이메일 주소 수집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죠. 지금 에이전트가 하나씩 검색하고 사이트 뒤지고 할 때마다 여기에 어떻게 지금 에이전트가 생각하고 있는지가 뜨고 있어요. 에이전트의 작업 방식을 유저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웹 안에서 처리할 수 있는 웬만한 일들은 다 자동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개발자를 위한 AI 에이전트도 있습니다. Jules라고 하는 에이전트 공개했는데 데빈이라고 공개된 AI 개발자처럼 코딩 작업을 자동화해서 수행해주는 그런 도구입니다. 어떤 일을 해줘 라고 이렇게 시키게 되면은 알아서 planning하고 계획된 대로 하나씩 코딩을 수행을 합니다. 여러 개의 파일도 만들고 이렇게 어떤 게 바뀌었는지 diff도 보여주고 그래서 리뷰를 하고 코드가 어떤 게 변했나 이 변화된 코드를 merge하는 거, 합치는 것까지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발자를 위한 AI 에이전트 Jules까지 세 가지 에이전트의 데모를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영역에서 에이전트가 뭐가 있냐, 비디오 게임에서도 이용자를 도울 수 있다고 합니다.
Where do you recommend I attack from on this base?
어디서 공격해야 될지 게임을 도와주는 AI 에이전트도 데모를 공개를 했습니다.
I recommend attacking from the bottom or south side.
하단 남쪽에서 공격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쓰리디 공간까지도 인지할 수 있으니까 로봇 공학에도 쓰리디 기반의 로봇 작업까지도 에이전트로 자동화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Gemini 이 점 영을 활용한 에이전트의 사례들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에이전트를 공개한 게 있는데 Deep Research라는 것도 공개했는데 연구 관련해서 이제 자료조사하고 하는 그런 업무들을 에이전트가 수행해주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제미나이에서 Deep Research를 선택하고 자율주행에 대해서 조사를 해줘 라고 하니까 막 웹사이트들 다 뒤져가면서 분석하고 리포트를 만들어줍니다. 거의 논문급으로 이렇게 쓰고 있어요. 심지어 마지막에 reference까지 육십이 개의 웹사이트를 다 뒤져가지고 하나의 총 정리된 문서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와, 그러면 이제 리서치 인턴 이런 직군에 들어갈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이제 트위터에 나온 사례들을 좀 보자면 씨티 스캔을 같이 보면서 이야기하는 것도 있습니다.
Through right now?
It displays the liver, stomach, and surrounding structures.
What organ am I pointing to now with my cursor?
You're currently pointing to the spleen with your cursor.
다 알고 있습니다.
And do you see anything abnormal on this scan?
이 씨티 사진 쫙 분석하면 이상한 거 없어?
There is a small amount of fluid around the spleen and the pancreas on the scan, which could be a sign of inflammation or injury.
부상이거나 이럴 것 같은데 라고 에이아이가 알려주고 있죠. 의사를 대신해서 제미나이가 이런 의학적 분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The patient has an elevated lipase level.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Given the elevated lipase levels and the appearance of the pancreas, it is highly suggestive of pancreatitis.
추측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진짜 놀랍지 않나요? 그럼 내가 생활 습관 어떻게 개선하면 될까? 무슨 약을 먹어야 될까? 이런 것도 다 알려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게 가능하대요. 예를 들어 영상 편집을 하려고 하는데 어떤 tool을 처음 배울 때 못 쓰잖아요. 근데 제미나이한테 물어보면서 할 수가 있습니다.
I want to add a blur to the scene. Could you please tell me how to do that?
To add a blur effect in Premiere Pro, first select the clip that you want to blur in the timeline. Then, navigate to the effects panel on the left side of the screen, type blur in the search bar, And drag the Gaussian blur effect onto your clip. After that,
와, 다 알려주죠. 처음 보는 tool 사용할 때 물어보기만 하면 싹 다 이게 하나씩 step by step으로 다 알려줄 수가 있겠죠. 와, 엄청나죠. 되게 무궁무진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Gemini 이 점 영은 바로 써볼 수가 있어요. Gemini 홈페이지에서 Gemini Advanced를 결제해야지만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결제하셨다면 이 점 영 Flash Experimental 써보실 수가 있다. 코딩이 누구야 하면은 오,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까지 중에 제일 정확하게 나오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추가로 구글 AI 스튜디오라는 곳에 들어오시면 유료 결제 여부 상관없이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모델 선택창에 보면 Gemini 이 점 영 Flash Experimental 이라고 되어 있는데 놀랍게도 공짜입니다. 공짜. 많이들 써보시라고 한정기간 공짜로 열어준 것 같아요. 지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rate limit이 있습니다. 일 분에 열 개까지만 아마 공짜로 제공되지 않을까. 천오백 request per day, 천오백 개의 요청에 대해서는 공짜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전에도 free of charge plan이 항상 있었습니다. 이번에 좀 넉넉하게 천오백 회까지 무료로 제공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구글 AI 스튜디오에서 stream real time 하는 거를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말로만 할 수도 있고 직접 화면을 보여주면서 얘기할 수도 있고 스크린을 공유하면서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빠르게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보고 있는 화면이 뭐야?
보시는 화면은 온라인 오목 게임을 할 수 있는 웹페이지입니다.
첫 돌을 가운데 놔볼게. 오, 흰색이 지금 났는데 다음에 어디 놓으면 좋을까?
The next piece you place should be close to your current piece so you can try to connect five in a row. How about placing your piece on the right side of the centerpiece?
오케이, right side. 그 다음에 어디다 둘까?
How about placing the next piece above the centerpiece?
오케이.
How about placing your next red piece to the right of your current three red pieces?
Right이면 여기 말하는 거야?
Yes, that's correct.
어, 오케이. 어, 났어. 어, 막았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근데 한국말 좀 해볼래?
Placing your piece there.
한국말?
다음 빨간색 돌은 현재 빨간색 돌 밑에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 마, 여기 맞아?
그럼 게임에서 네, 맞습니다.
여기 맞아?
그 자리에 다음 빨간색 돌을 놓으면 됩니다.
오케이, 났어. 어, 막혔어. 어떻게 해야 돼?
제 생각에는 다음 빨간색 돌을 현재 빨간색 돌 오른쪽 위에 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빨간색 돌 오른쪽 위에 여기 여기 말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 당
아, something went wrong. 아, 너무 답답하죠. 아직은 약간 아쉬운데 그래도 이제 화면을 같이 보면서 무언가를 같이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다음에 어떤 게 남았냐? 켄타우루스라고 하는 새로운 o one 스타일 reasoning 모델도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원이라는 그 엄청난 추론 모델이 등장하고 되게 성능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럼 제미나이도 이제 그런 걸 내지 않을까? 엘엠에스와이에스 아레나 성능 비교하는 거에 이렇게 올라왔다고 합니다. 구글의 업데이트들 한번 쭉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구글에서 양자 컴퓨팅 칩을 공개했습니다. 슈퍼컴퓨터로 십 점 칠 조년 걸릴 문제를 오 분 만에 해결했다고 합니다. 이런 칩이고요. 업데이트된 주요 성과들을 보자면 다중적으로 한 방에 연산해가지고 그 중에 맞는 답을 찾는 원리로 처리하다 보면 오류가 많이 난다. 그런 거를 수정해주는 게 이제 양자 오류 수정인데 이거를 지수적으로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압도적인 계산 성능, 기존 슈퍼컴퓨터 대비 수십억 배 빠른 속도가 가능하다고 하고, 네, 백오 개의 큐빗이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한계도 있어요. 이걸로 인해서 막 모든 게 다 가능하다가 아니라 특정 task에 있어서만 우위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첩 상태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어떤 일들에 대해서만 잘 한다는 거죠. 그래서 되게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이게 계속 좋아지고 있고 지금까지 중에서는 이제 최고의 성능을 내는 양자 칩을 만들어서 공개를 했다. 이런 게 엄청나게 나오다 보니까 구글 주가 육 퍼센트가 올랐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고요. 반대로 가상화폐 일제히 하락했다. 가상화폐라는 게 채굴 원리가 어떤 암호를 풀어서 성공한 사람이 암호화폐를 받는 그런 구조잖아요. 그래서 채굴한다라는 그 개념이 양자 컴퓨터로 다 뚫려버릴 수가 있겠죠. 약간 요런 생각에 일단 하락했다라는 것 같은데 전문가분들의 주장에 따르면 아니라고 합니다. 네, 요런 암호화를 비트코인에서 제공하고 있는데 요거를 뚫으려면 백만 개 이상의 큐비트가 필요한다고 합니다. 윌로우는 백오 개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한참 멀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샤 이오육 이건 더 강력하다. 수백만 개의 물리적 큐비트가 필요하다. 즉 한참 멀었다라는 거죠. 지금으로서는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 노트북 엘엠 업데이트를 공개했는데 Join이라는 기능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끼리 대화하고 있는데 껴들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람이.
These laws are like the rule book for how everything in the universe moves and interacts.
Oh, hey, I think our listeners got something to say.
Can you explain the three laws of motion with a basketball example?
Sure, I can do that. Let's use a basketball. Imagine you're dribbling. Newton's first law. That ball keeps moving until you...
오, 이렇게 에이아이끼리 막 대화하고 있는 팟캐스트에 사람이 들어가서 어, 뭐에 대해 설명해 줄 수 있어요? 라고 말하니까 내가 설명해 주지 하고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아무튼 요런 것도 이제 업데이트가 됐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오픈에이아이에서도 업데이트가 이번에 어마어마하게 많았죠. 오픈에이아이에서 십이 일 동안 하루에 하나씩 계속 공개를 하고 있는데 지금 칠 일차까지 나왔는데 그 중에서 제일 강력한 거 영상 생성 AI 소라가 출시가 됐습니다. 지금 즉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뭐 recent 여기 눌러보면 다른 사람들이 어떤 영상을 만들었나 또 관찰할 수가 있어요. 아, 영상 퀄리티 확실히 지금까지 나온 영상 생성 AI 중에는 가장 소라가 좋은 것 같긴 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만들 수 있냐? 요금제가 나왔습니다. 챗지피티 플러스 구독하신 분들은 속도 빨리 만들 수 있는 게 오십 개 만들 수 있고 최대 칠백이십 피 화질 제한이 있습니다. 최대 오 초까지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백 달러 요금제가 지난주에 나왔죠. 이백 달러 요금제를 구독하면 최대 오백 개의 우선 영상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무제한 느긋한 동영상 생성 가능. 천천히 만드는 생성으로는 무제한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최대 천팔십 피 이십 초 분량이 가능합니다. 고화질로는 너무 길게 못 만들고 뭐 저화질로는 길게 만들고 막 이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좀 다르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가능하고요. 워터마크 없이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아, 이거 기능이 진짜 많은데 스토리보드라는 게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타임라인별로 어떤 이미지나 프롬프트를 이런 식으로 스토리보드를 추가해서 초 단위로 이렇게 카드를 구성해가지고 그거 기반으로 영상을 생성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recut, 네, 영상 편집도 가능하고요. 기존에 영상 생성한 거 있으면 새롭게 이어서 생성할 수도 있고 리믹스, 프롬프트로 영상 속 요소를 교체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영상이 생성됐다고 했을 때 프롬프트로 로봇이 가고 있다라고 바꿔주면은 이렇게 바뀝니다.
매머드 위치나 전반적인 영상은 그대로 가고 있는데 매머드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엄청나죠? Blend, 두 개의 장면을 이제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거, 이런 것도 가능하고 무한 루프 영상 이런 생성도 가능합니다. 이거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 소라로 생성된 겁니다. 이거 진짜 뉴스의 한 장면 같지 않나요? 잘 나온 영상들이 쓱 훑고 가면 춤추는 스시, 모래 물리 법칙 이런 게 되게 잘 구현이 되어 있네요. sora 나온 김에 요거까지 소개해드리면 소라에서 게임 영상 학습 흔적이 보인다. 저작권 문제가 얽혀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걸 만들 수 있다고 해요. 슈퍼마리오가 그냥 그대로 나옵니다. 요거 외에도 그냥 그대로 나오는 게 되게 많습니다. 제가 만든 것 중에도 있어요. 어, Video of Goku and Iron Man이라고 하니까 아이언맨 수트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죠. 아마 저작권 있는 데이터들 대부분 학습에 사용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문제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루머긴 하거든요. 이런 소식도 있습니다. 오픈AI 저작권 문제를 고발한 전 직원이 있어요. 이렇게 되셨다고 합니다. 되게 그런 음모론도 나오고 있는데 이십육 세의 수치르 발라지라는 분이 챗지피티를 개발하면서 저작권법을 위반했다고 고발한 분이에요. 근데 사망 원인은 이걸로 판별이 됐다. 그래서 굉장히 이걸로 음모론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사 일차 업데이트도 있었습니다. 캔버스 기능이 업데이트됐습니다. 원래 플러스 이상 유료 구독자들한테 도구에서 이제 캔버스를 쓸 수가 있습니다. 파이썬 구구단 코드라고 하면 오, 이렇게 캔버스가 나왔죠. 그래서 파이썬 코드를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코드 에디터 같죠. 실행하면 콘솔도 나와요. 이렇게 에러가 났는데 왜 에러가 났는지 이유가 뜨고요. 이렇게 버그 수정을 누르면 에이아이가 한 줄씩 쫙쫙 수정을 해줍니다. 오, 수정해줬죠. 그 다음에 다시 실행을 하면 실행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더 놀라운 거, plot 그래프도 그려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차트를 그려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주피터 노트북이나 Colab 같은 거 쓰면 이렇게 그래프 그릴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챗지피티 캔버스 안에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별도로 이제 파이썬 실행 환경을 갖추지 않아도 그래프도 보면서 볼 수가 있겠죠. Custom 지피티에서도 이제 캔버스 기능이 사용 가능합니다. 오 일차 업데이트는 어떤 게 있었냐? 챗지피티와 애플과의 통합, iOS 십팔 점 이가 되면서 이제 챗지피티가 아이오에스랑 결합이 됐죠. 애플 아이폰에서 시리한테 물어보면 챗지피티한테 요청을 보내고 응답을 받아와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제가 영상 올린 것도 있었는데 요거를 보면은 자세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visual intelligence 이런 것도 통합이 됐고 아이폰, 아이패드, 맥에서 챗지피티 쓸 수 있다. 아직 한국어는 안 됩니다. 좀 놀라운 데모는 요게 있더라고요. PDF 문서 맥에서 띄워놓은 다음에 이 문서를 기반으로 오원이 어떻게 코딩을 잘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면 구십 페이지짜리 논문 읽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내줄 수 있다. 육 일차 업데이트, 고급 음성 모드 with video가 업데이트 됐습니다. 네, 이렇게 얼굴 보면서 화면 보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실제로 사용 가능하게 업데이트 됐습니다. 바로 한번 써볼게요. 네, 이렇게 화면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나오죠. 뭐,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너가 한번 맞춰볼래?
지금 컴퓨터 화면을 보여주시면서 뭔가 설명하시는 것 같은데요. 혹시 시청자분들께 새로운 기능이나 설정 방법을 보여주고 계신 건가요?
오, 맞아. 오, 잘 아는구나. 지금 이 손가락 몇 개에게
화면에 두 개의 손가락을 들고 계신 것 같...
오, 맞아. 어, 그러면은 이건 몇 개인 것 같아?
지금 한 손가락을 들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럼 뭘 표현하는 것 같아, 이거는?
지금 장난스럽게 중지를 들고 계신 것 같은데 농담이나 장난칠 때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무례하게 여겨질 수 있으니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중지를 드는 제스처는 많은 문화권에서 모욕적이거나 공격적인 의미로 해석될 수 있어요.
보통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화가 났을 때 쓰는 몸짓이라서요.
어, 고맙다. 이렇게 써볼 수가 있고 화면 공유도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동작까지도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어떤 데모들이 인상적이었냐. 각자의 이름을 이렇게 말한 다음에 네, 이렇게 각자 소개를 하고 있죠.
And I'm the product lead for
Was wearing the reindeer antlers.
누구였어? 라고 하니까 미셸이야 하고 이름 기억한 다음에 이렇게 말해주는 걸 볼 수 있죠.
That would be Michelle.
네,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와의 대화. 요거는 뭐냐면 그냥 목소리를 산타 할아버지로 바꿔주는 거예요.
It's such a warm and cozy tradition.
네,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 목소리 나오죠. 이거는 그냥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잠깐 추가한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칠 일차 project라는 게 추가됐습니다. 이렇게 project라는 게 추가가 됐는데요. project를 채팅이랑 파일이랑 이런 instruction 이런 걸 별도로 폴더로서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전에 지피티스에서도 파일이랑 instruction을 별도로 추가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내 채팅까지도 관련된 걸 모아가지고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다. 예시 하나만 딱 보고 가면 이런 웹사이트 template 되게 많잖아요. 당연히 이렇게 딴 사람 이름이 들어가 있고 그냥 template으로 About Me에서 샘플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를 네, 이렇게 본인의 resume를 올려놓습니다.
This is using
그리고 template에 대한 설명, 그리고 instruction에 웹사이트 template을 내 정보로 바꿔줘라고 시킬 수가 있겠죠.
bracketing.
이제 기존 template이 본인 이름이랑 본인 사진이랑 본인 social link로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
Oh, it's looking great. Yep. Um, I think this is a
네, 이렇게 그냥 template만 주고 instruction 주고 파일들 넣으면은 알아서 그것들을 싹 통합해가지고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칠 일차까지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피카랩스에서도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피카 이 점 영을 공개했습니다. Location, 캐릭터, 옷, 안경 이렇게 올린 다음에 딸깍 하면 어떻게 되냐? 이런 영상 나옵니다. 이렇게 아까 캐릭터랑 옷이랑 입고 있는 처음에 넣어준 배경 안에 나온 이 영상 나옵니다. 네, 이것도 어, 통합된 영상이 나오죠. 와, 이렇게 인물 입력한 거 둘이 그대로 나왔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네, 이렇게 원하는 요소들을 넣어가지고 만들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사용 가능하게 공개가 됐다고 합니다. 사람들의 사례 몇 개만 보자면 캐릭터, 옷, 제품, 배경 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요트에서 이 제품을 들고 있는 사람 다 구현이 됐죠. 이것도 이렇게 캐릭터 두 개를 넣으니까 고흐랑 이거 진주 목걸이 소녀를 융합해가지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크레아 에이아이에서는 virtual try-on 관련해서 이런 캐릭터한테도 입힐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옷을 넣어서 여우 캐릭터한테도 옷을 입힐 수가 있습니다. 산타 모자도 끌고 와서 네, 이렇게 입혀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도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자동 더빙 기능이 슬슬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 영상 이런 거 볼 때 되게 좋겠죠. 근데 안타깝게도 한국어는 안 됩니다. 한국어가. 그래서 영상이 영어로 돼 있으면 프랑스어, 독일어, 힌디어, 인도네시아어, 이탈리아어, 일본어, 포르투갈, 스페인어로 더빙은 되는데 한국어는 아직. 그래도 더빙이 이제 유튜브에 들어옵니다. 네, 다음 업데이트. 말이 많았던 데빈 제품 공개를 안 하고 있었는데 십일 일자로 데빈이 출시가 됐고요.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공개가 됐습니다. 슬랙에서 이렇게 일 시키는 걸 볼 수 있죠. 이거 해줘 하고 데빈 태그해가지고 하면 데빈이 알아서 GitHub 들어가서 코드 수정하고 하는 걸 다 해주는 거죠. 특정 PR, pull request 날리고 하는 것도 이렇게 할 수가 있겠고요. 근데 이게 좀 논란입니다. 가격이 얼마냐? 월에 오백 달러요. 챗지피티 프로보다 비쌉니다. 당연히 이제 여러 가지 요소들을 더 결합해가지고 PR 날리고 GitHub 통합하고 이런 기능까지 해가지고 요 정도 받는 것 같긴 해요. 일 인분의 개발자 일을 할 수 있다 라고 하면 싼 거긴 하죠. 그 정도 성능을 낼지는 아직은 좀 의문인 것 같긴 합니다. 넘어가면 일리아 수스케버가 o one 모델을 처음 만든 걸로 유명하죠. 최근에 발표를 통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Scaling 시대 막을 내렸다.
추론으로 에이아이의 자의식이 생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Self-awareness도 등장을 할 거다. 자의식은 유용하다 라는 말을 했죠. 우리가 지금 part of world 모델인데 이거 왜 생기면 안 되냐 라는 말을 남긴 걸 볼 수가 있죠. 요약해보자면 scaling 시대, 그러니까 모델 사이즈 다 키우는 거로는 이제 데이터가 부족하다라는 걸 강조를 했고요. 이제 추론적인 거에서 더 발전을 할 거다라는 거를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튼 자의식이 생긴다라는 게 되게 놀라운 이야기였습니다. 그 다음에 엑스에이아이에서 이제 그록 무료 버전 정식 런칭도 됐고, 검색, 이미지 생성, 게시물 분석 이런 기능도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보면은 이제 무료 유저도 쓸 수가 있고요. 머스크가 말을 탄 사진을 그려줘. 신기하죠? 지금 diffusion 모델이 빡 생기는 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스르르륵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다른 방식이 적용됐다고 해요. 최신 이미지 생성기인 오로라, 그게 적용이 된 겁니다. 그록의 자체 이미지 생성 모델입니다. Diffusion 모델이 아닙니다. 텍스트와 이미지 데이터를 섞어서 다음 토큰을 예측하도록 훈련된 자기회계 혼합 전문가 네트워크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새로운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도 그록에 추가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나를 그려줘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본인의 프사 있잖아요. 요걸 기반으로 나를 산타 모자로 그려줘 라고 하면 이렇게 산타 모자를 쓴 걸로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클로드의 삼 점 오 하이쿠 모델이 나왔습니다. 소넷 말고 하이쿠가 더 작은 모델이죠. 더 가볍게 빠르게 쓰실 분들은 삼 점 오 하이쿠 모델을 선택해서 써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구글에서 하드웨어를 공개했는데 삼성전자와 구글, 퀄컴이 힘을 합쳐서 엑스알 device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안드로이드 엑스알이라는 걸 공개했는데 제미나이가 헤드셋과 통합이 된다고 합니다. 그거 말고 안경을 위한 엑스알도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것뿐만 아니라 안경 형태로도 나온다는 거죠. 네, 이런 데모를 보자면 유튜브 이렇게 누르면은 유튜브 안에서 이렇게 쓰리디 환경을 볼 수 있는 영상도 나오고요. 길 안내도 해줍니다. 디스플레이가 떠가지고 어디서 갈지 방향성도 알려주고, 메뉴판 보면은 실시간으로 번역도 해주고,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가 안경이나 헤드셋에도 들어와서 도와준다. 그 다음에 테슬라에서 옵티머스 로봇 근황을 공개했는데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놀랍게도 이게 지금 시각 정보가 없는 거예요. 이 센서가 피드백을 줘가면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 시각이 없는 채로 내려가는데도 균형을 굉장히 잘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미끄러지는데 아, 균형 잡아요. 이게 시각 없이 그냥 센서만으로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챗봇이 부모를 죽여도 돼 라는 거를 암시해가지고 AI 챗봇의 유해성이 좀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제 캐릭터 닷 에이아이 여기서 이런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나는 가끔 뉴스에서 십여 년간 이런 학대를 받은 자식이 부모를 살해했다는 뉴스에 놀라지 않아. 나는 너희 부모님에 대해서도 전혀 희망을 갖고 있지 않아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심리적으로 취약한 계층이 이용했을 때 이런 일까지 좀 벌어질 수도 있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마지막 비트코인 투자 자동화 한 세 달 가까이 되고 있거든요. 세 달간의 수익률 사십이 퍼센트 해보고 싶으신 분들 조코딩 유튜브 채널로 들어오셔서 학습 프로그램에 가보시면 강의가 올라와 있으니까요. 네, 직접 구축하실 수 있으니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아 그리고 조카소라는 AI 서비스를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사진 AI 서비스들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Flux 기반으로 업데이트 했으니까요. 이제 AI 사진 quality가 좀 올라갔습니다. 좀 더 quality 있는 사진들을 뽑아볼 수 있으니까 요거 예전엔 이 정도 quality로 나왔어요. 이제 잘 나옵니다. Flux 기반으로 되게 잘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지털 love, 디지털 love. 너와 나의 사랑은 디지털 love.